예,
자기 코 닦던 걸로 그거 닦아주면 어떡하나. 아,
자, 차렷. 이제 누나 때리면 안 돼.
니도 글자 그리, 글자 그려봐.
응, 우유.
네, 하세요.
니도 글자 그려봐.
유,
엎드려 받쳐.
글자.
유은이 우유.
어.
얘는 요즘
일어서.
윤희처럼 한글이하고 배울 거야?
너도 보자.
차렷.
배울 거야?
엎드려 받쳐.
한글이하고 배울, 보고
너도 보자.
일어서.
싶다고? 어.
일어서.
나도 보자.
지금? 어.
차렷.
음.
뽀뽀.
그랜드 뭐.
춤.
야, 미나.
손 올리고, 손 올리고, 손
너무
요렇게 해가지고.
올리고.
꽉 누르지 마.
네.
아니, 요렇게 해가지고.
그래, 손 올리고 쳐야지.
어!
그래.
천천히 눌러서 쏘는 거야.
어.
봐봐, 봐봐.
다시. 다시.
어?
어, 잘하고 있어. 뽀뽀.
어?
빙글빙글.
아, 이거네, 이거.
어.
탁 찍어서 이렇게 되는
하이파이.
어? 봐봐, 완전 크지?
비. 꿍.
우와.
코.
봐봐!
말도 가르치나.
쿵. 쿵. 자, 배. 쿵. 쿵.
어, 아기다, 아기.
우.
봐봐, 아기. 아기. 여기 아기 못 그려봐.
봐봐, 이제.